자,
나 먼저. 지금 잠은 꿈을 꾸지만 지금 공부를 하면 꿈을 이룬다. 시간은 간다. 헛소리 돈다.
좀 더 큰 소리로 뭐 하라 되겠다. 천천히 해봐.
소리 그 크게 해야지.
내가 무엇을 하는지 알려야지.
그래. 수야, 그 제목부터 얘기하고 다시 해보자. 시작.
작가 수의 명언. 지금 잠을 자면 꿈을 꾸지만 지금 공부를 하면 꿈을 이룬다. 시간은 간다. 헛벌이 돈다.
음, 잘했어. 박수. 자, 이제 경록이 차례.
저는 시를 말하겠습니다. 광야, 이욕상. 까마득한 날에 하늘이 처음 열리고 어디 닭 우는 소리 들렸으랴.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해 휘달릴 때도 차마 이곳을 범하던 못하였으리라. 어, 끝없는 광음을 부지런히 계절이 피어선 지고 큰 강물이 비로소 길을 열었다. 어, 지금 눈 내리고 매화 향기 홀로 아득하니 내 여기 가난에 가난한 노래 시를 부려라. 어, 다시 천고의 뒤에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
뭐, 박수.
어, 잘했어.
이야, 경록이 더 멋지겠는데. 대단하다. 응? 잘했어요.
찍지 마.
수희도 잘했어.
광야, 광야나?
음,
음. 이거 고, 고마인데, 고마인데, 그 가르쳐 들고 이제.
이제 안 해도 되죠.
음, 잘했어.
밑으로 내려가면 안 돼요? 내려가면 돼요.
우와. 저거 자, 우리 여기 다시 사진 한번 찍자. 이 앞에. 들어와. 좋다. 경록아.
쟤 불구잖아, 쟤.
저, 저기 돌 뜨는 거 볼래요. 저기 돌 뜬 거예요?
어, 돌 어디 있어? 돌 알지? 우와, 저거 봐라.
뭔가 뭐야? 어디 있어요?
저기가 해가 뜨고 질 때 멋있는 곳이잖아. 맞지? 자, 옆으로 가자.
이게 Buseoksa 원전인데 도량시전이야. 네? 우리가 지금 들어가도 도량. 어디가 돌 떴어요?
저 돌. 떠 있잖아, 지금. 봐, 돌이 떠 있지?
저기 떠 있는 거예요?
그럼. 아니, 좀 불빛이 나오고 해놓지. 얘들아, 너희들 뭐하니?
어, 보세요.
네. 자, 오빠 잘 도와주고, 얘들아.
아빠 우리 치우라니까.
어.
추워서 윗도리 뭐 좀 입고 와야겠어요.
그렇죠.
어. 수희야! 해나야!
정우민! 가자.
수희야! 경도고! 수희야!
후. 세나야. 세나 물에 안 들어가냐? 세나. 우와. 수야 물에 너무 오래 있는 거 아니야? 수야 이거 봐. 자.
재밌어요.
아, 됐어. 괜찮아. 어. 어. 어, 여기 들어갔다 왔어. 어. 경로가 재밌냐? <laughs> 수야, 신나게 놀았어? 자, 역시 논 소감 한번 해주가요. 자, 오늘 어땠어요?
좋아요.
어떻게 좋았는데요? 자, 걔네 오늘, 오늘 논 소감 얘기해줘요.
재밌었어요.
그래? 다음에 또 올까? 어때요? 잘 오났나?
응. 갈까?